원래 타고난 목소리라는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선천적으로 이제 인후 차크라가 좀 개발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전생에서부터 관련이 있는 거죠. 또는 이제 보통 사람인데 계속 목소리를 단련해가지고 전혀 이 목소리에 에너지가 많이 모여서 이 인후센터가 개발돼가지고 노래를 잘 부르게 되는 사람도 있죠. 조영남 같은 가수는 이제 그 초등학교 선생님이 벌써 얘는 틀림없이 큰 가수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 보면 어릴 때부터 아주 타고난 목소리, 독특한 목소리, 또 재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는 저 라훈아라든지 이미자 선생님 같은 분들은 또 주현미나 뭐 이런 분들은 아주 목소리가 특이하고 또 그 뭐 그런 사람들이 여러 명 있죠. 아주 목소리 자체가 너무나 아름답기 때문에 아주 이미 공전의 히트를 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조용필 같은 사람은 원래 목소리도 좋은데다가 아주 피나는 훈련을 했다그러죠. 그래가지고 목소리를 완전히 트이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아주 들을 때 굉장히 그 음감이 아주 대단한 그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목소리를 본인이 개발해가지고 이렇게 그 가왕이 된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세계적으로는 아주 가장 유명했던 사람이 바로 톰 존스라는 사람이죠. Keep on Running이나 뭐 Proud Mary나 이런 Green Green Grass of Home이라든지 이런 아주 정말 세계적인 명곡을 많이 부른 사람이, 그 사람은 그 얼마나 음반 판매도 많이 하고 나라에도 많은 도움을 줘가지고 영국 왕실에서 작위까지 줬잖아요. 작위까지 줄 정도로 이제 그 굉장한 영국을 알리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훈장도 주고 그랬다고 그래요. 훈장보다 더 높은 게 작위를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뭐든지 의도 기도다 이런 걸 좀 알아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가수, 일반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불구하고 가수가 되겠다 하면 그 뭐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한 그 임영웅 씨 같은 경우에 목소리 들어보면 아주 굉장히 미성이고 아름답잖아요. 다른 사람이 따를 수 없는 그런 목소리 음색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 본인도 엄청난 부단한 노력을 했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의도 기도니까 목소리에다가 그렇게 훈련을 오랫동안 하게 되면 정말 아름다운 목소리, 다른 사람이 따를 수 없는 어떤 독특한 목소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큰 인기를 꺾고 이렇게 한다는 것. 그러니까 글을 잘 쓰는 사람은 글씨를 많이 연습해가지고 한석봉이나 김정희, 추사 김정희 선생처럼 많은 연습을 훈련을 해가지고 잘 쓸 수 있게 해야 되고, 당시에 이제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그린 세한도라는 그림은 중국 그 사람들한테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다고.
필력이 있는 거죠. 이 사람의 마음이 글씨에 이렇게 녹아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큰 기감을, 에너지를 느끼는 거죠. 사람은 이런 에너지를 못 느끼는 듯 하지만 이미 다 돈으로 다 그렇게 거래하고 있어요. 아주 유명한 화가가 그린 그림 같은 거는 굉장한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값비싼 가격에 서로 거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슨 일을 할 때 전신 전력을 다해서 꾸준하게 한 길을 파게 되면 나중에는 정말 그런 에너지가 많이 모이는 그런 작품을 만든다거나 목소리를 변형시킬 수 있다거나 이런 경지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거, 꾸준하게 한 길을 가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